1장 5절에 보시면은 이제 그 속이라는 거 제가 지난번에는 잠깐 말씀을 드렸죠. 요게 이제 타베크라는 히브리어인데 이게 그 중심의 중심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그거를 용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점강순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나사를 박을 때 계속해서 깊이 들어가고 더 이상 빠져나올 틈을 주지 못하게끔 생명의 좌표를 깊이 들어가는 행위를 저는 요 그 속이라는 요 단어에서 유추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1장 5절에서 이제 그 속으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말씀에 부정할 수 없는 깊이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이제 나타나냐고 설명이 되냐 하면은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문장은요, 네 생물의 형상이라는 거는 한 문장을 읽고 두 문장을 읽게 되는 이 중어 반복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처음에 읽을 때는 내 형상, 그 다음에 또 읽을 때는 내 생물의 형상, 요렇게 읽는 게 하나의 이 히브리어가 갖고 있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건 의미를 좀 풀어드리고 싶은데, 처음에 내 형상은요, 이 דמות ארבע, 이 네 형상이라고 나오는데 이 네 가지 형상이라고 했을 때 사는 어떤 세상에 보이는 형체와 윤곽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דמות ארבע, דמות ארבע는 이 네 형상은 세상의 윤곽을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윤곽을 네 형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네 형상, 세상의 윤곽에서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어떤 삶을 꾸려가고 있으며 어떤 미래를 계획하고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머리로나 감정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것들을 바로 아르바 하이라고 해서 내 생물, 내 살아있는 것의 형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과정적으로 보시면 우리 인간이 생태계를 살아가고 있는 그냥 이렇게 식욕, 성욕 뭐 이런 거, 이런 어떤 욕구를 갖고 있는, 그걸 이제 불교 동양적으로 설명하면 오욕이라고 얘기하는데, 오욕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네 가지 형상이라고 말한다면, 칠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인간의 어떤 희노애락의 감정 느끼고 의미를 부여하고 내가 뭔가 명예를 추구하거나 돈을 쫓아가거나 관계를 중시하고 이런 걸 통해서 기쁨과 슬픔을 느끼고 움직이는 행위가 내 생물의 형상이라고 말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1장 5절의 전반부의 이 타바크하고의 연관성입니다. 그 속에서 나타나는 거라는 거죠. 자, 그 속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씀에 정미한 것이 나를 인도하는, 그러니까 말씀 인도를 받고 있는 상태를 뜻하거든요. 그 속에서, 말씀의 인도를 받고 있는 상태 속에서 내 형상이 보이고 내 살아있는 형상이 보였다고 했을 때 이게 어떤 결정적인 변화가 있느냐, 이게 어떤 형태가 일어나냐면은 참 묘하지만 분리가 일어납니다. 어떤 분리가 일어나냐면은 원래 나는 내 형상과 내 생물의 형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짐승처럼 살아, 이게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먹고 싶을 때 먹고 뭐 풀고 싶을 때 풀고 그리고 이제 살아가요. 그게 내 형상이에요. 그리고 또 거기서 사람은 그렇게만 사는 게 아닌 것 같아라고 해서 의미를 부여해요. 그게 바로 내 생물의 형상으로 살아가요. 근데 또 하나가 가미가 되는 게 바로 그 속에서, 여기 예, 바토크, 그 속에서, 아 타바크, 죄송합니다. 타바크, 그 속에서. 그럼 이게 말씀 깊이거든요. 그럼 말씀 깊이하고 연관이 되면은 내 형상과 내 생물의 형상으로 살아가고 있는 내가 진짜 내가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분리하는 분리의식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한글 번역에서 그 속에서 내 생물의 형상이 나타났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 생물의 형상이 그냥 있는 그대로 나타났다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내가 내 자신이, 주원규라는 자신이 내 생물의 형상에 완전히 지배를 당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그 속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소용돌이 속에서 내가 살아왔었던 인생의 때무트, 형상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이건 유체이탈 같은 겁니다. 본질을 말씀을 이해하고 있는 나는 그 속에 있고요. 그 속에 있는 나의 영의 눈으로 내 형상 그리고 내 생물의 형상, 그거를 이제 동양적으로 설명드리면 오욕칠정. 우리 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죠. 쉽게 말씀드리면 요 내 생물의 형상이 바로 그러한 사주팔자로 규정되어 있는 나의 삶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1장 5절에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그게 분리가 된다는 거죠. 이 속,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나와 말씀 밖에 있는 내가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분리를 어떤 분들은 영지주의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 영지주의가 아니에요. 영지주의는 뭐냐 하면 그 속이라는 어떤 말씀의 깊이를 추구하는 상태를 뜻해요. 근데 이게 결정적으로 다른 게 이 바토크라는 그 속이라는 거를 타바크라는 그 속을 제대로 이해하는 존재라면 내가 그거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안에 있음을 발견하는 거라는 걸로 이게 인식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영지주의라는 거는 영의 깊은 것을 추구하는 걸 말하는데 그거는 사람의 의지로 만족하는 결과를 뜻하는 거고요. 말씀의 행위는 비슷하지만 우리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대면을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그 행위는 의지예요. 그런데 그 의지와 무관하게 창세 전부터 작동하고 있는 말씀의 본질을 이제 내가 보게 되는 게 영적 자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자아는 영을 추구하는 자아가 아니라 영이 내 안에 있음을 그저 느끼고 반응하는 자아예요. 반응 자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 영적 자아가 지금 보게 되는 형상이 뭐냐면 네 생물의 형상의 나타남, 분리되었음을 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존한다고 보셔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것과 발견되고 발견되어지는 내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오욕칠정으로 사주팔자로 살아가고 있는 나의 모습이 동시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 동시에 보이게 되는 것이 왜 에스겔의 말씀에서 중요하냐면은 분리가 돼야지 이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깊이의 문을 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분리가 안 됐을 때에는 우리의 종교는 오욕칠정과 사주팔자의 처리 방식의 종교를 끌어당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기도를 하더라도 모든 귀결이 그거잖아요. 이 오욕칠정과 사주팔자를 벗어나든지 잘 순응하게끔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좀 허무하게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뭐 자식의 문제, 내 인생의 문제, 이거 모두 이거 잘 처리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도는 무슨 의미가 있죠? 이 바토크라는 타바크라는 이 그 속에서의 기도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바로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이방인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게 한글 번역으로 중언부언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소용이 없을 뿐더러 그냥 소용만 없으면 좋겠는데 자기를 더 이 내 생물의 오욕칠정에 묶이게 만들어요. 그리고 종교의 신앙심조차도 그 오욕칠정에 헌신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게 거기서부터 우리가 분리되는 출애굽을 경험하는 게 그 속에서 나타난 네 생물의 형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